자, 지금 고사를 구워주셨거든요. 이게 맞춰 입었어요. 지금 목소리가 <laughs> 진짜 방금 자다 일어나서 난리. 와, 미쳤다. 종지를 봐야 되거든요. 진짜 귀엽죠? 저의 최애 종지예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저의 최애 너구리. 지금 가렸는데도 자다 일어난 상태 같지 않나요? <laughs> 눈 뜨자마자 부랴부랴 운동복을 입고 나왔어요. 지금 너무 피곤해요. 오늘 오랜만에 위아래로 예쁘게 맞춰 입었어요. 지금 목소리가 <laughs> 진짜 방금 자다 일어나서 난리인데 진짜 좀 살 많이 빠지지 않았나요? 최근에 식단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서 어제 육회를 좀 먹었는데 조금 식단에다가 근데
오, 얼음도.
사장님이 노른자 X인데 노른자를 무려 2개나 넣어서 <laughs> 직원들이 먹게 된 그런 냉우동. 맛평가 부탁드릴게요.
네.
면 쫄깃쫄깃해요?
응.
진짜?
이빨이 튕겨나와.
나도 한 입만 먹어봐야겠다. 얼굴이 좀 너무 누가 봐도 일을 열심히 했네?
실제로도 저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약간 저 우동 안에 지금 담겨있거든요? 제가 지금 고구마 먹고 있었는데 우동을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저를 다 직관하고 <laughs> 계세요. 저희 먹방을 직관하고 계시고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네. 맛있어요.
음. 이렇게 맛있는 냉우동을 드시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맛있어요. 모토이시요. 모찌 밀착 취재. 모찌 밀착 취재 현장에 나왔습니다. 맛있게 구워주셔야 돼요. 지금 제가 몇 칼로리를 지금 맛바꾸는지 모르겠거든요. 후회할 것 같은데 나 먹고.
아유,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잖아.
<laughs> 너무 맛있어서 후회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안 쪘죠, 살이 지금.
살 안 쪘잖아요.
진짜. 꿀 설탕. 지금 거의 오마카세거든요? 3중으로다가. 아니 오늘 아이라인 안 그렸는데 하필 이렇게 먹방을 할 줄이야? 와, 이거 쫀득한 거 봐. 이 쫀득한, 와우. 이거 보여요? 와, 미쳤어. 안 돼, 이거. 내 소중한 떡. 안 돼. 아, 이거 붙었어. 여기 떡이 붙었어요. 아깝잖아. 일단 첫 입은 설탕.
저번에 냉우동 먹을 때도 설탕 먹어.
맞아요. 여기다 이렇게. 근데 이제 안 먹겠다 생각밖에
와, 미쳤다. 와, 너무 맛있어. 이거 왜 이렇게 고소해요?
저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엄청
음!
원래 저게
진짜 저 엄마랑 친오빠가 맨날 그 소리예요. 제가 먹을 거 너무 좋아하니까. 와, 미쳤다.
오늘도 성공했다.
나 또 오늘도 낚였어.
쿠팡에 매운동만 한번 떴다. 진짜 맛있으면 좋아. 칼로리. 어떤 게 제일 나아요?
약간 설탕이 별미예요.
그쵸?
설탕이 별미야.
식감이 진짜 좋다.
좀 보여줬어야 되는데.
방금 쪼그라져서 단호박 먹던 사람을
<laughs> 충분해요. 아, 잘 먹었다. 완. 아, 맛있다. <laughs> 보이시나요? 제가 오늘 밖에서 오전에 운동하러 나갔다가 계속 밖에 있어야 돼가지고 알바 끝날 때까지 집에 밤 12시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세 끼를 다 싸왔어요. 오늘은 바프가 19일 남았나? 이제 앞에가 1로 변했고 지금 토요일 12시 PT고 인바디 재러 가고 있어요. 와, 날씨가 너무 덥고 지금 배고파. 밥을 먹고 왔는데. 어머, 너무 뚱뚱해 보이네. 안 찍을래. <laughs> 인바디 잴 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체지방 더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더 내려갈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
그래요?
한 자릿수로 내려갈 수 있어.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어.
한 자릿수 힘들 것 같은데? 오, 근데 거기 이제 곧 걸친다.
여기까지 걱정하지 마.
대박. 대박이다. 좀 변화가 있었네, 확실히.
그럼요.
다행이다. <gasps> 진짜네? 한 칸이나 늦었네?
어, 완전 많이 좋아졌죠.
오,
그러니까 제가 송송님한테 얘기했잖아요.
다행이다.
저 믿고 천천히 가시자.
네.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가야 되는데,
<laughs> 하이핏 진성쌤을 찾는 걸로.
천천히 가야 되는데.
<laughs> 맞아, 맞아. 혼자 마음이 급해가지고 안 빠진다고, 안 빠진다고.
맞지, 맞지. 근데 좋아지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입을 터는 자에게 우설이 떨어집니다.
같이 일하면 고기.
<laughs> 저랑 같이 일하기가 좋죠. 고기도 얻어먹고. 그럼 제가 이렇게 우설을 맛봄으로써 이따 손님들이 우설을 시키시면 제가 한 마리라도 더 할 수 있잖아요.
어, 원래 그러려고
제가 먹어봤는데 오늘 품질이 미쳤다 이렇게.
바프를 포기하셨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한 점으로는 괜찮아요.
포기하셨습니까?
한 점 가지고 아무도 뭐라 할 수 없어.
사심이 괜찮다 했잖아요.
아예 그 정도는 그 야채잖아요. 야채는 괜찮아요.
괜찮은 거 맞아요?
네. 우와, 맛있겠다. 고마워요. 자, 지금 우설을 구워주셨거든요. 제 다이어트 실패하게 하겠다고, 실패하게 만드시겠다고 구웠지만 마다하지 않고 먹는다. 우설이랑 같이 해주신 파채를 곁들여서. 아, 왜 앞에서 직관하세요? 제 먹방.
밥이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저 파채가
음!
진짜 맛있어요.
아, 우설 맛있다.
부들부들하고
식감이 되게 신기하다. 응, 빨리 하나 마저 먹어요. 따뜻할 때 와사비 하나. 입에 대고 넣어요. 흘리지 않게. 이거 우설이라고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예민한 사람들은 많이 느끼고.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싸, 입 터졌다. 파채 저거 다 먹는 거에 한 표 간다. <laughs>
기절.
아, 파채 살 안 쪄요.
오.
파채 더 먹을래요?
지금 양심의 가책을 덜려고 했는데
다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패했잖아요.
아. 근데 파채는 그러니까 파채 괜찮아.
근데 파채는 잘 안 쪄요, 진짜. 파채는 잘 안 쪄요.
파채 살
안 쪄서.
우리 PT쌤만 모르면 돼.
나중에 브이로그 보실 거잖아요.
아, 저희 PT쌤 잘 안 봐요.
아, 그래요?
그리고 보여드릴 게 있어. 이 짱 귀여운 고양이 이 종지를 봐야 되거든요. 진짜 귀엽죠? 저의 최애 종지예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저의 최애 너구리. 너구리 소쿠리. 완전 귀엽죠? 귀요미. 모토이시 의정부에 오시면 이 너구리 잔에 사케를 드실 수 있답니다. 완전 럭키비키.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와서 우설 많이 시켜 먹어야겠다.
성공했다.
성공.
오늘 너 성공했다.
오늘도 나는 넘어갔다. 나는 오늘도 졌다.
그의 먹거리를.
괜찮아요. 맛있었으니까. 괜찮아. 본갈비, 업진살, 꽃갈비. 감사합니다. 한번 확인 갈게요. 업진살, 볶갈비살, 꽃갈비살, 치맛살, 안창살, 늑간살?
맞아요. 붙여놨어요?
네? 10분 있다 뗄 거예요. 사장님이 써주신 성의가 있으니까.
바로
한번 보려고. 아니, 한번 보려고. 생맥 따르는 게 좀 어렵지만. 와, 미쳤다. 오늘 잘 따른다, 잘 따른다.
저녁이에요. 편해요. 아니에요.
처량하게
사랑해 보여요?
앉아서 먹으니까.
사장님들은 테이블에 앉아서 먹으라 하셨는데 제가 그냥 여기 앉아서 촬영한 척 먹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실 것 같아요. 엄마가 아침에 쪄주신 단호박이에요.
아 진짜.
제 단호박 좀 탐내지 마세요, 사장님.
아니 오늘 이거 누가
언제 저 제 단호박 훔쳐보셨어요?
촬영을
훔쳐보시면 어떡해요. 그 손이 숨겨놨는데.
이게
제 사장님이 제가 맨날 단호박이랑 프로틴 음료밖에 안 먹는데 이걸 탐내시거든요. 탐낼 걸 탐내야지. 제 단호박을 탐내세요. 오늘 좀 노래요. 오늘 좀 엄청 맛있긴 해. 식감도 좋고.
근데 왜 저를 보면서 막 이거 먹을 건데요? 단호박 먹었는데 아까 우설에서 먹었어요.
맞아요. 이 앞에서 영상이 나오겠지만 전 우설을 먹고 안 먹은 척 단호박을 먹고 PD쌤에게는 아주 순진한 양마냥 단호박만 찍어서 보낼 거예요. 와! 영상은 잘 안 보인다고요. 왜 안 보이지? 와! 아!
오늘 유산소를 1시간 40분이나 했어요. 12시에 왔는데 벌써 3시 반이야. 얼른 씻고 집 가서 할 걸 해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제 약간 이 구도 좀 익숙하시지 않나요? 버스 기다리면서 찍는 구도가 되어버렸는데 어느 순간부터. 지금은 아침 9시 8분이고요. 저는 요즘 매주 수요일마다 봉사활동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곧 버스를 타러 나가야 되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제가 하고 있는 봉사활동은 그 정신재활시설에 가서 정신장애를 가지고 계신 당사자분이라고 부르는데 서로 선생님이라 불러요. 그 선생님에게 1대1 영어 교습 봉사를 하고 있어요. 사실 저도 영어를 항상 매번 말씀드리고 Q&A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막 엄청 잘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영어에 대한 흥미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너무 어렵지 않은 영어는 저도 충분히 가르쳐 드릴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 제가 뭔가 그런 봉사를 하고 싶은데 요양보호센터를 가서 했었거든요. 근데 요양보호센터도 너무 좋았는데 친한 언니가 사회복지과를 나와가지고 그쪽에서 지금 수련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너가 봉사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런 걸 해보는 거 어떠냐 하면서 추천을 해준 거예요. 너무 고맙게도. 그래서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한 달 좀 넘었고요. 되게 일주일에 한 번이어서 짧잖아요. 근데 갈 때마다 에너지를 엄청 얻어요. 저는 사실 정신장애인이라는 거에 대한 그런 편견이 없는 편이었어요. 그냥 그거에 대한 사실 아무 생각이 없다가 맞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편견이 없었는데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 꽤 많으신가 봐요. 근데 가면 되게 다양한 나이대 분들이 계신데 딱 그 나이대 분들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되게 맑은 느낌? 제 느끼기에는. 그래서 되게 밝고 가면은 그런 에너지를 되게 많이 받아요. 가면 되게 저한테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오셔서 항상 말 거시고 제가 교습하시는 분 아니셔도 항상 말 걸어주시고 막 저한테 넌센스 퀴즈 내시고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되게 많이 웃고 와요. 그래서 봉사 한번 하러 갔다 오면은 그 밝은 에너지가 하루 종일 저 안에 이렇게 채워져가지고 그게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완전 shout out 희원 언니. 그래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 사실 제가 요양보호센터에서 봉사할 때도 느낀 게 그렇게 와서 봉사활동을 하는 일반인들이 많이 없나 봐요. 보통 사회복지과 분들이 그런 걸 뭔가 채우려고 실습 시간 채우려고 봉사를 하고 저처럼 그냥 아예 관련이 없는 과인데 한 사람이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실 요양보호센터를 시작하게 된 거는 제가 일 다닐 때부터 겨울마다 연탄 봉사활동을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그게 주말에 이루어져요, 보통. 저는 주말에는 이제 일을 하니까 항상 호텔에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 아, 나 봉사활동 너무 해보고 싶은데 뭐 하지? 하는데 연탄봉사 여름이니까 당연히 안 하고, 그러다가 아, 내가 좀 잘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해서 원래는 제가 아기를 너무 좋아해서 아이들 있는 데를 가고 싶었는데 보통 그런 데는 아이를 제가 생각한 돌보는 이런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다른 거 뭐 어떤 게 하고 수 있지? 이러고 1365 동네에서 막 찾아봤는데 엄청 많이 나와요. 봉사활동 관심 있는 분들은 1365 들어가서 본인 동네로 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저한테 인스타 DM으로 여쭤보신 분이 계셨거든요. 어떻게 통해서 봉사하시는지. 1365 보시면 되고요. 거기서 딱 봤는데 요양보호센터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활동 보조하는 건 나도 너무 잘할 수 있겠다 해서 했었는데 요양보호센터 봉사활동도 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가고 싶은데 요즘은 시간이 없어서 계속 가지는 못하고 있고, 원래 요양보호센터를 꾸준히 갈 생각이었는데 이제 희연 언니가 여기 정신재활시설을 소개시켜줘서 일단은 여기를 지금 꾸준히 가고 있고, 이제 오늘 가서 제가 또 열심히 알려드리고 오겠습니다. 부족한 실력이지만. 아자아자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아, 근데 너무 무서워! 아! 이거 어떡해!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나 핸드폰 떨어뜨리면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내가 너 손만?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운데?
피나는 거 아니야? 피나는 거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빨리 막아!
야, 피하면 어떡해.
나 못해! 나 못해!